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흡연 예방 교육 시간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단순히 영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학교와 가정에서 활동지를 작성하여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본 활동을 통해 3시간의 봉사활동을 부여받을 수 있으니 꼭 작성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활동지 작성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지에 여러분들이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는 날짜를 작성하시고 우측에 인적사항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 영상을 보면서 빈칸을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넓은 칸에는 영상을 모두 시청한 후 흡연 예방을 위한 노담 포스터를 제작하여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고퀄의 그림이 필요한 것은 아니니 실력과 성의 있게 그리도록 합니다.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가정에서 작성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부모님의 이름과 뜻, 지어준 사람을 기록합니다. 아래 칸에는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과 부모님께서 하고 싶은 말을 각각 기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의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봉사활동 시간 발급에 꼭 필요한 내용이니 잊지 마시고 아래의 이름과 연락처, 보호자 서명까지 기록합니다. 마지막 장으로 갑니다. 지역실천 활동으로 담배꽁초를 줍는 사진이나 여러분이 그린 포스터를 사진으로 찍어 굿액션 홈페이지에 업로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에 굿액션을 검색하면 노담 홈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개인정보 입력을 하시고 사진을 업로드한 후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활동지 마지막 페이지의 중간 부분은 이벤트 참여를 위한 페이지이니 참여하고 싶은 사람들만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 아무것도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평가활동의 소감 및 실천 다짐을 작성한 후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기록과 활동을 마무리한 후 다음 주 화요일까지 제출한 분들께만 봉사활동 시간을 부여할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실하게 참여하셔서 모두 모두 봉사활동 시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